2023 아시아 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 4강전 전날 이강인이 탁구를 치지 말라는 주장 손흥민 지시에 불응해 주먹질을 했다는 보도가 나온 걸 다들 보셨을 겁니다. 이 과정에서 손흥민은 손가락이 탈구되는 부상을 입었는데요. 요르단전에서의 참패 뒤에는 후배 선수진의 탈선과 하극상이 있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2월 14일 한 언론에 따르면 이번 아시안컵 기간 중 대표팀 간 불화 사건은 요르단과의 4강전 바로 전날인 2월 5일 저녁 식사 자리에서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이강인과 정우영, 설영우 등 대표팀에서 어린 축에 속하는 선수 몇 명이 저녁 식사를 별도로 일찍 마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후 다른 선수들이 식사를 하는 동안 이강인 등이 시끌벅적하게 탁구를 치는 소리가 들려왔다고 합니다. 경기 전날 대표팀이 모두 함께 모여 갖는 만찬은 화합의 의미도 갖는다고 합니다. 주장 손흥민이 이건 아니다라는 마음에 이강인 등을 제지하려 했지만 그들은 주장 지시에 불응했다고 합니다. 영국 매체 더선은 이강인이 손흥민에게 불손한 언행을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격분한 손흥민이 이강인의 멱살을 잡자 이강인은 손흥민에게 주먹을 날렸습니다. 이후 다른 선수들이 둘을 떼놓는 과정에서 손흥민의 손가락이 옷에 걸려 탈구됐다고 합니다. 축구협회 관계자는 이강인이 선배이자 주장인 손흥민에게 도를 넘어서는 말을 했다. 선배가 듣기엔 거북한 말이었고 화가 난 손흥민이 이강인의 멱살을 잡으면서 몸싸움이 벌어졌다고 했습니다. 이강인은 손흥민에게 코치들도 아무 말 않는데 왜 내 휴게 시간을 방해하느냐는 취지로 따지듯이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강인을 괘씸하게 여긴 선참 몇 명이 감독에게 명단 제외를 요청했다며 이강인에 대한 기대치가 워낙 큰 클린스만 감독으로서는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유는 이강인은 부임 초반 극심한 부진에 시달리던 클린스만호가 지난해 하반기 5연승을 이루는 데에 중추적인 역할을 한 황태자였기 때문이죠. 요르단전은 이런 심각한 갈등이 봉합되지 않은 상황에서 시작됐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은 앞선 조별리그 3경기, 토너먼트 2경기에서와 마찬가지로 요르단전에서도 90분 내내 각자 따로 놀았는데요. 결국 팀원들 간 갈등을 극복하지 못한 클린스만호는 피파 랭킹이 한국보다 64단계나 낮은 요르단에 0대2로 참패했습니다. 더선은 한국은 요르단과의 준결승에서 한 개의 슈팅도 성공하지 못했다며 손흥민은 오른손 손가락 2개를 묶고 경기를 펼쳤다고 비판했습니다. 경기 뒤 믹스트존에서 손흥민은 내가 앞으로 대표팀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다며 감독님께서 저를 더 이상 생각 안 하실 수도 있고 앞으로의 미래는 잘 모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대표팀 내 갈등은 다른 선수들 사이에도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대회는 물론이고 훈련장에서 그룹을 지어 훈련할 때도 선수들은 같은 무리끼리만 어울렸습니다. 이강인, 설영우, 정우영, 오현규, 김지수 등 어린 선수들이 한 무리를 이뤘고 손흥민, 김진수, 김영권, 이재성 등 고참급 선수들이 또 다른 그룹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황희찬, 황인범, 김민재 등 1996년생들이 주축이 된 그룹도 각자 자기들끼리만 공을 주고받았다고 합니다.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을 지낸 한 지도자는 손흥민과 이강인의 다툼을 두고 대표팀 동료들끼리의 유대감이나 선후배 사이의 위계가 어느 순간부터 많이 무너졌다. 유럽 리그의 이름 있는 팀에서 뛰는 선수들이 늘면서 서로 자존심을 세우고 굽히지 않는 경우가 많아졌다며 유럽 리그와 국내 리그 선수들끼리 갈등을 빚는 경우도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대표팀 내에선 비교적 고참급인 1995년 이전 출생 선수들과 1996년생, 1997년 이후 출생 선수들로 무리가 갈려 각자 따로 어울린다는 얘기도 공공연하게 돌았다고 합니다. 하극상을 벌린 이강인에 대해서 많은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이 벌어진 가운데 과거 주장 손흥민의 인터뷰 발언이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지난 2022년 카타르 월드컵 당시 코스타리카와의 평가전 이후 손흥민은 1분도 경기를 뛰지 않은 이강인을 두고 강인이만을 위한 팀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집중이 강인이에게만 가면 강인이에게도 큰 상처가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손흥민 외에도 다른 선수들이 이강인을 두고 평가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FC 서울 소속이었던 조영욱 선수는 강인이가 가끔 선을 살짝살짝 넘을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또 광주FC에서 뛰던 엄원상도 같은 인터뷰에서 밥을 조용히 먹고 있는데 강인이가 내가 시끄럽게 떠든 줄 알고 갑자기 말하지 마. 아, 열받네라고 해서 순간 당황했다고 했는데요. 어린 나이에 스페인으로 축구 유학을 떠나 한국의 정서가 다른 이강인 이렇게 생각도 들지만 이강인만큼 일찍 해외로 가지는 않았지만 손흥민 역시 어린 나이에 해외에 나가 성장했지만 이것이 인성의 차이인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편 이강인은 주장 손흥민의 얼굴을 향해 주먹을 날렸다는 기사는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했습니다. 앞서 디스패치는 손흥민이 이강인의 목덜미를 잡았고 이강인이 반격해 손흥민을 향해 주먹을 날렸다. 손흥민은 피할 겨를도 없이 얼굴을 맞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강인의 법률 대리인 김가람 변호사는 15일 성명을 내고 이강인은 자신의 잘못을 깊이 뉘우치고 반성하고 있다며 이강인은 자신이 분쟁의 중심에 있었기에 구체적인 경위를 말씀드리기보다는 사과를 드리는 것이 맞는다고 생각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금일자 디스패치 기사 등의 사실과 다른 내용이 있는데 이와 같은 내용이 마치 사실인 것처럼 확대 재생산되고 있다. 이에 부득이하게 사실이 아닌 내용에 대해서는 이를 바로잡고자 한다고 했는데요. 대리인은 손흥민이 이강인의 목덜미를 잡았을 때 이강인이 손흥민의 얼굴에 주먹을 날렸다는 기사 내용은 사실과 다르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강인이 탁구를 칠 당시에는 고참급 선수들도 함께 있었고 탁구는 그날 이전에도 항상 쳐오던 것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대리인의 해명만으로는 여전히 그날 사건에 대한 의구심이 남는데요.
이강인이 주먹을 날린 사실이 없다는 것인지, 주먹을 날린 것은 맞으나 손흥민의 얼굴에 날린 적은 없다는 것인지, 손흥민이 얼굴을 맞은 적은 없는 것인지가 정확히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리인은 그 외 나머지 내용에 대해서는 다시 입장을 정리해 밝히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강인에게 실망하셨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린다고 했습니다. 내분 사건이 알려지자 이강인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지난 아시안컵 4강전을 앞두고 손흥민 형과 언쟁을 벌였다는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언제나 저희 대표팀을 응원해주시는 축구팬들께 큰 실망을 끼쳐드렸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앞장서서 형들의 말을 잘 따랐어야 했는데 축구팬들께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드리게 되어 죄송스러울 뿐입니다라고 적었습니다. 이어 저에게 실망하셨을 많은 분께 사과드립니다. 축구팬들께서 저에게 보내주시는 관심과 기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형들을 도와서 보다 더 좋은 선수, 보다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이강인의 사과문에도 누리꾼들의 비판은 그치지 않았습니다. 덕후, FM코리아 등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사과문을 쓰긴 썼지만 성의가 안 느껴진다. 대충 상황 무마하려고 쓴 듯한 느낌, 손흥민한테 먼저 연락해서 사과하길 등 지적이 이어졌는데요. 특히 누리꾼들은 이강인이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사과문을 올린 점을 꼬집었습니다. 인스타그램 스토리는 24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에 한 누리꾼은 김민재도 손흥민과 SNS unfollow 논란이 불거졌을 때 인스타그램 게시글로 사과문을 올렸다. 그것보다 더 큰 문제인데 스토리로 사과하는 건 무슨 예의냐고 비판했습니다. 축구는 한 명이 하는 스포츠가 아닌 팀 스포츠입니다. 아무리 한 선수가 뛰어난다고 해도 나머지 10명의 선수들과 손발을 맞추지 않으면 경기에서 이기기 힘들 것입니다. 이강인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다른 선수들과 팀워크 없이는 절대로 승리를 따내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국가대표로서 가져야 하는 책임감과 무게가 없고 어린 나이에 빠르게 성공에 취하면 오래 못 갑니다. 실력만 있고 인성이 부족하면 그 말로는 좋지 못할 것입니다. 이강인도 부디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주장 손흥민은 국가대표 막내 시절부터 선수 생활 내내 좋은 성격과 인성이 좋기로 유명한 선수라 그런 손흥민이 오죽했으면 참다 못해 멱살까지 잡았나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의 축구팬으로서 이번 사건은 정말 화가 납니다.